이 차량 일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여러분. 신차 감가율 오십 퍼센트예요. 이 맛에 중고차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관리가 진짜 잘 되어 있고 짧은 키로수를 자랑하는 차량이니까 꼭 오셔서 직접 눈으로 보세요, 여러분. 진짜 예뻐요. 안녕하세요. AMC모터스 이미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짠! 옆에 보이시나요? 색상이 진짜 예쁘고 외관이 너무 아름다운 차량인데요. 오늘 이 차량에 대해서 낱낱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소개해드린 차량은요, 비엠더블유 M 팔 쿠페 컴페티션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에 최초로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습니다. 삼만 칠천오백육십 킬로미터 주행한 짧은 키로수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이 일 회 있는데요. 내차 피해 일 회 총 천육백오십오만 구천 원이 있습니다. 상세하게 이렇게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천육백오십오만 구천 원입니다. 성능 점검표상 앞 펜다 교환, 운전석 도어 교환이 있는 차량이에요. 영상 촬영 당일 판매가는요, 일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오늘 엠 팔 차량 상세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차량 색상 굉장히 특이하고 예쁘잖아요. 이 차량은요, 원래 색상이요, 아틱 그레이, 흔히 말하는 쥐색이었는데요. 이렇게 예쁜 형광색으로 wrapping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wrapping하면 관리하기도 굉장히 편하잖아요. 뭐 세차하실 때도 불편함 없이 물만 뿌리면 됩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 이사님도 wrapping 차량 굉장히 좋아하세요.
맞아요, 맞아요.
색이 너무 예뻐요. 여러분, wrapping이 정말 예쁘게 잘 되어 있잖아요. 이 형광 wrapping을 저희가 처음에 차량을 가져왔을 때 제거하려고 했는데 이 엠 팔과 wrapping이 너무 조화가 잘 이루어지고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제가 그대로 판매하기로 했습니다. 진짜 너무 예뻐요. 색상이 실제로 보면 더 영롱하고 예쁘니까 꼭 보러 오셔야 돼요, 여러분. 위쪽에 보면은 카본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차량 자체가 굉장히 가볍고 주행하기 좋은 엠 팔 컴페티션 차량 아니겠습니까? 또 비엠더블유라고 하면은 이 레이저 라이트가 굉장히 예쁘게 디자인되어 있잖아요. 이 엠 팔도 마찬가지로요. 요 라이트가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고 전체적인 디자인이 굉장히 조화롭게 잘 되어 있어요.
엠팔이라고 하면은 요런 디자인 아니겠어요? 요렇게 센스 있게 엠팔이라고 적혀져 있고 바람이 빠져나오는 곳인데 뭔가 포인트적으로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색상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 여러분, 이 바퀴를 보면요, 굉장히 예쁘잖아요. 요거는 비비에스로 튜닝을 한 차량이에요. 요 안쪽에 있는 요 세라믹 브레이크가 접지력이 굉장히 좋대요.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예쁩니다. 요거 얘도 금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는 거라서 이 차량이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 어, 전 차주분이 정말 차량을 예쁘게 꾸며놓으신 것 같아요. 이번에는요, 트렁크 공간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요, 전동 트렁크고요. 안쪽에 보시면 깊이가 굉장히 깊어요. 진짜 생각보다 엄청 깊습니다. 골프백 한 두 개 정도는 거뜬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수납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트렁크 관리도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요, 전 차주분께서 정말 깨끗하게 사용하신 것 같아요. 버튼 하나로 트렁크도 간편하게 닫을 수 있으니 진짜 좋죠. 아크라포비, 이게 굉장히 유명한 배기라고 해요. 요걸로 튜닝을 해주셔서 소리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와, 역시 가벼운 배기 튜닝을 해놓으니까 소리가 더 웅장하고 멋있는 것 같아요. 스피드를 좋아하시는 분, 이 차 꼭 타셔야 됩니다. 진짜 멋있어요. 여러분, 여기 그 뒤에 있는 비엠더블유 엠팔이라는 차량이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엠팔오공 아이 기억나시나요? 이 모델이랑은요, 완전히 다른 차량입니다. M은 M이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차량인데요. 같은 팔 기통 터보 엔진이지만 바디, 배기, 섀시 등등 M은 모든 게 다릅니다, 여러분. 비엠더블유의 고성능 차량이기 때문에 유명한 모델인데요. 운전의 재미는 작은 자체의 엠투, 엠쓰리가 좋겠지만 더 큰 몸체로 고출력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차량입니다. 팔 시리즈의 이 날렵한 디자인과 쿠페형 뒤태가 정말 예쁜 차량이라고 생각이 돼요.
형광색 wrapping지가 정말 잘 어울리고 신차가가 이억 삼천만 원이었는데 반값이 되었어요, 여러분. 이 맛에, 이 메리트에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거 아닐까요? 신차 감가율 오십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이번엔 이 차량 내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와. 아, 엠 팔 차량답게 정말 세련되게 디자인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 차량은 사 인승인데요. 타고, 불, 타고 내리기에 불편함이 없게 앞쪽에서 이렇게 젖혀주면 자동으로 의자가 앞쪽으로 밀려요. 그럼 뒤쪽에 탑승을 하면 되는데요. 뒤에도 굉장히 시트가 예쁘게 되어 있고 생각보다 넓기 때문에 불편함 없이 탑승이 가능합니다. 제가 한번 타볼게요. 와, 그 뒷좌석에 앉았는데 헤드룸도 공간이 넉넉해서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 양쪽으로 아, 요 스피커가 있어요. 와, 이거 노래 틀고 달리면은 진짜 대박일 것 같은데요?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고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오, 터치식으로 너무 잘 되어 있고요. 통풍 시트 되어 있고 운전좌석, 동방좌석 이렇게 터치로 이렇게 하기 편하고 현대식과 아날로그식이 조화롭게 되어 있는 엠 팔 차량입니다. 당연히 이렇게 순정 블랙박스가 잘 되어 있고요. 또 여기 밑에 보면은 조그? 조그 다이얼이 되어 있기 때문에 되게 뭔가 스마트해 보이지 않아요? 버튼들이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운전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 보여요. 어, 요거 달리기 좋은 거. 가변배기. 달리시는 분들이 요 버튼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이게 엠 팔 차량이요. 고성능 차량이기 때문에요. 요렇게 M모드가 따로 있습니다. 역시 비엠더블유 엠 팔 달리기 좋은 차량 아닐까 싶어요. 옆쪽에 보면은 바우앤 윌키스 스피커가 굉장히 크게 되어 있고 이 퀄팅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 딱 엠팔 로고까지 완벽합니다. 여러분, 이 차량 내부에 들어와 있는데요. 이 시트 색깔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운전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스피드를 즐기실 수 있는 분들, 이 차량 너무 매력적일 것 같아요. 저는 이 차량의 배기음 소리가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탁탁 터지는 팝콘음이 대박이에요. 여러분, 비엠더블유 엠팔 차량 다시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게요. 차량 가격은요, 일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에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차량이에요. 주행거리 삼만 칠천오백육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에요. 보험이력 일 회 있고요. 총 천육백오십오만 구천 원입니다. 성능 점검 보상, 앞 휀다 교환, 운전석 도어 교환 이렇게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색상이 형광으로 wrapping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타일리시한 분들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고 여성분들도 정말 좋아하실 것 같은 차량이에요. 특히 고성능이기 때문에요. 운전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빨리 달리는 스피드를 즐기시는 분들에게 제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이 차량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 차량 문의는 여기 상단 위에 있는 카카오톡 에이엠씨 모터스 채널 추가하셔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엔카에도 차량 번호 입력하셔서 전화 문의 주시면 되는데요. 유튜브 보고 왔어요 라고 하시면은 제가 좀 저렴하게 해드릴 테니까 전화 문의 많이 주세요. 이상 에이엠씨 모터스 이미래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자, 퇴근!